뛰어요. 이 무대가 잘 났어요. 어, 이렇게 해야 돼. 척, 척, 척.
노세 노세 젊어서 놀아 늙어지면 노라리 아
정이요
잘도 사네.
얼씨구 절씨구 차차차 이 바다 좋구나 차차차
마나방차
아니 노지는 못하리라 차차차 차차차 좋다. 가세 가세 사천개으로 늙기 나천의 삼천가세 인생은 둥글둥글 살아가세. 얼씨구 절씨구 차차차
이 바다 좋구나 차차차 중풍하루 그 시절에 아니 노지는 못하리라. 차차차
차차차 차차차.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르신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응이 있어야지 가수들이 신이 나지. 안녕하세요. 우후! 우후! 저희는 행복한 예술단에서 이렇게 어르신들을 찾아뵙고 이렇게 신난 시간을 갖기 위해서 이렇게 봉사를 왔습니다. 힘찬 응원해 주실 거죠?